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직접 들어가고 안혜지 골밑으로 들어갔어요.
아, 나이스 패스예요. 네.
자, 여기서 다시 뺏어낸 스틸. 대한민국 직접 들어갑니다. 안혜지 레이업! 아, 들어가지 않았고요. 자, 우리 선수들끼리 호흡이 맞아야 돼요.
잘 살려줬어요.
네.
다시 뽑아줬고요.
네네.
이해란 던집니다.
어, 지금 많지 않고 아무래도 뭐 상대가 우리나라 대표팀이 잘하는 플레이가 뭔지 안.
예. 안혜지, 안혜지 다시 뽑아주고요.
잘 봐줬고요.
던집니다. 배를 세우면서 다시 외곽으로 뽑아줬고요. 골밑으로 들어갑니다.
아, 좋아요.
안혜지. 김단비가 쏩니다. 안혜지부터 출발합니다. 잘 들어갔어요. 빙글 돌았고요. 안혜지 던져놓고 김단비 골밑 돌파 드라이빙!
아, 좋아요.
아, 거죠.
네.
조금 이제 <laughs> 예.
네.
어, 카메라에 많이 잡힌다는 것은 어떻습니까? 좀 전해지는 소식이 있습니까?
일단 북한전에 당시에 햄스트링 통증을 느꼈었는데 북한전 끝나자마자 라커룸에서 이번 경기, 그러니까 대만전을 좀 쉬어갈 것이라고 예고를 했다고 합니다.
네. 예.
네, 큰 부상은 아니.
예, 보입니까?
네, 대만은 최근에 이, 삼
외곽을 많이 던지기보다는 이렇게 이 점 슛 시도를 많이 하면서 또 안쪽 공략을 하고
일단 골밑을 잡으려고 했거든요. 이 과정에서 일단 공격적 파울이 나왔습니다.
네. 자, A조와 B조 다른 점도 있습니다. 습니다만 다시 리드를 잡아왔습니다.
네, 또 안쪽을 잘 지켜주면서
있으면서 또 긴장감을 어, 낮추는 부분들이 좀 가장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석점 차. 아직은 좀 긴장이 느껴지는 점수입니다. 점수차를 좀 더 벌려나가고요. 어, 그냥 이기는 것이 아니고 점수차를 많이 벌려나가면서 이기는 것이 좋다는.
자, 또 지역 방어를 깨기 위해서는 이런 high-low 플레이. 네.
아, 예.
야, 안혜지 선수가 또 삼 점을 미루는 경향이 있거든요.
네.
하지만 이렇게 던져준다면은 이 수비도 조금 더 경계하게 될 것이고요. 범위도 넓어지게 될 겁니다.
자,
상대도 손질을 많이 하면서 스틸을 시도하고 또 속공으로 분위기 반전을 하고,
강이슬 선수가 이 북한과의 활약에서 전에서도 활약이 좋았거든요. 분위기를 충분히 바꿀 능력이 있습니다.
네, 역시나 뭐 상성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서로 너무
네.
특히 뭐 박지현 선수는 또 이렇게 골밑에서 득점력도 상당히 출중하거든요.
네. 그렇죠. 이 선수는 뭐 포지션
부지런히 가져주면서
뛰면서 삼, 사 쿼터 움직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자, 일, 이 쿼터 마무리 해체 자원이 또 들어갑니다.
신장을 공략하는 움직임들을 많이 펼치고 있어요.
다툼.
네, 리바운드 뜰 때 파울이 좀 있었습니다.
예. 그다음에 선수가 뭐 네.
좀 쉽게 내어줄.
박지현.
자, 이렇게 포지션과 상관없이 이렇게 스텝력도 있고요.
네.
네, 국내 농구뿐만 아니라 이 해외 무대에서 이렇게 통한다는 걸 확인하.
네.
수분을 보충하면서 다독여주고 있어요.
<laughs>
경험치가 많기 때문에 마무리할 것으로 보이고요.
네. 일단 박지수 선수 입장에서는 팔 강까지 좀 쉬어가면 좋을 것
자, 그리고 대한민국은 박지수 선수를 좀 악...
했던 박지수 선수고요. 마지막에 경기 교체.
같다면 한 경기 더 쉴 수가 있거든요.
네.
반면에 북한같이 높게 있는 팀과 마주하게 된다면은 조금은 좀 출전 시간이 길어지지 않을까. 이기지 않는 이상은 좀 어려울 것 같고요.
워낙 점수차가 많기 때문에 어,
네.
대한민국과 대만의 대결. 다시 작전 타임이 요청되고 있습니다.
아마 정선민과
하지만 그래도
봐야 될 것 같아요.
네, 다음, 다음 조인 일본과 중국의 경기를 좀 지켜봐야지 시드 배정이 맞춰질 것으로 보이고요.
네.
우선 너무 경기 잘했기 때문에 푹 쉬면서 내일 경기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팔십칠 대 오십구 대한민국이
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좀 고민하고 그 숙제를 우리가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또 멋진 경기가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. 네, 자, 지금까지 여자 농구 예선 대한민국과 대만.